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농업은 국민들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생명산업이지만 현재 우리 농업 현장은 여러 어려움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소하고 농업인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기 위해 서산에서는 지난해 농업농촌혁신발전위원회가 출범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조상일 서산시 농업농촌혁신발전위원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일단은 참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농업 현장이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좀 어떻습니까, 상황은?
아, 지금 당장은 가장 그 불편한 것이 외국인 노동자가 국내로 그 들어오지 못하는 과정에서 일손이 몹시 딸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이 어, 양파 수확과 마늘 수확, 그리고 이제 곧이어서 감자 수확기가 이렇게 겹치는데 어, 일손이 몹시 그 달리는 상황이어서 그 외국인 노동자의 인건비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올해 올려서 어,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원래는 그 시골에 그 아주머니들이 이제 일을 많이들 하셨었는데 이분들이 이제 연세가 한 팔십 대시다 보니까 이제 농촌 그 일손 현장에서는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과정을 외국인 노동자들이 그동안에 뭐 잘 메꿔 왔는데 어, 그 사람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잘 못 들어오다 보니까 일손이 부족하는 부분이 지금 당장은 가장 그 힘든 부분이고, 코로나 사태로 우리 농업계의 그 어려움이라고 하면은 어, 우선 올해 그 입학식과 졸업식이 뭐 간소화되거나 뭐 취소되는 과정으로 화훼 농가들이 아, 꽃을 폐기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 또 하나는 그 학교 급식은 친환경 그 농산물로 하지 않습니까? 이 친환경 농사를 짓는 것은 학교 급식을 목표로 해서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 학교가 그 개학을 않다 보니까 그 친환경 농산물을 학교에 그 납품을 못하고 일반 시장에 출하를 하다 보니까 가격이 낮게 받는 그런 그 어려움이 있었죠.
네. 참 양파, 마늘, 감자 수확에도 어려움을 겪고 계시고 또 계약이 늦어지면서 다방면으로 어려움을 겪고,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최근 충남도와 시군이 농업인 수당 인상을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십만 원을 인상해서 전국 최고 수준인 팔십만 원이 지급되겠다고 한 건데요. 네, 지역 농업인들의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어, 일단 뭐 돈을 주니까 반깁니다. 반겨서 어, 지금 우리 서산시의 경우는 사십오만 원씩을 이미 어, 서산 그 지역화폐로 어, 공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쓰고 있고, 또 그 코로나 재원지원금도 들어와서 지금 이제 이 요긴하게 쓰고 있는데요.
네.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그 농사철에 농약대라든가 뭐 비료대 등 인건비 등등 그 돈이 많이 아쉬운데 요긴하게 쓰고 있고요. 그 일단은 이제 그 현장 분위기를 일부 말씀드린다면은 일부는 이제 그 국가 재정에 대한 이제 걱정을 일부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농민의 그 역할이라는 것이 어떠한 그 공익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정도 좀 받아도 뭐 무난하지 않느냐 이런 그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네. 네, 요즘 지역 분위기도 함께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네, 농업은 우리 주민들의 안전한 밥상을 책임지는 중요한 가치를 사-, 갖는 산업인데요. 예, 정작 농업인들의 삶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더 힘들어지는 게 좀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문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아, 예, 그 뭐 국가나 우리 농민들 다 같이 쉽게 풀 수 없는 그런 그 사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국가적으로, 국가 경제적으로 지금 뭐 재난 수준이니까 지금은 농업에 더 특별히 더 투자해달라고 할 수는 그 없는 그런 실정이고요. 추후 이제 국가 경제가 좀 회복된다면은 아, 농업에 그동안보다 더 많은 투자를 희망합니다. 이 농업은 어, 먹거리를 생산해서 국민의 그 생명을 유지시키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 자연 경관을 보존한다는 그런 그 환경적인 측면도 있고, 또 그 시골이라는 곳이 지금 독거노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혼자 사시는 한 팔십 대 뭐 이상 그렇게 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네.
만약에 현재 그 시골이라는 이런 그 공동체가 없다면은 이분들은 그 요양원이나 뭐 그런 시설로 가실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이 농촌이라는 그 울타리는 그분들이 젊어서부터 같이 생활을 했던 분들이고, 또 지역에서 좀 나이 젊은 분들도 자녀분들이나 손자, 손자하고 비슷한 연배기 때문에 어, 틈틈이 잘 보살펴 드리죠. 그래서 그 노인들의 그 안락한 그 정주 여건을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복지 차원에서라도 그 농업의 투자는 농촌의 투자겠죠, 이거는.
네.
거기 또 농업에 투자를 해야 그 생존이 되고 생활이 돼야 농촌이 유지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좀 이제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고 국가 그 경제가 아 좀 안정이 되고 한다면은 농촌에 투자를 더 좀 늘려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코로나가 종식된 뒤에는 농업 현장에 좀 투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런 여러 문제를 해결하고 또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서산시에서 농업농촌혁신발전위원회가 출범을 했죠. 어떤 배경으로 만들어지게 된 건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그 지난 그 민선 칠 기 맹정호 시장님께서 선거 공약을 어, 농정은 농민이 주체가 되도록 하겠다라는 이러한 그 공약을 걸고 당선이 되셨습니다. 또 당선된 후에도 이 문제를 반드시 성사시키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어, 일을 추진코자 했어요.
네.
여기에 농민들도 그동안 뭐 각자의 단체나 개인적인 의견을 농정에 이렇게 제시했던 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체계적으로 전체의 그 의견을 아울러 가지고 그 농정에 반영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그 농민의 의견과 의지와 시장님의 의지가 있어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 고민과 또 논의를 거쳐서 지난해 출범하게 된 것 같은데요. 그 과정도 궁금합니다.
네. 그 이천십팔 년 유월에 서산에 있는 베누케아 호텔에서 어, 서산시 농업농촌 혁신발전위원회 출범을 위한 워크샵을 삼 회에 걸쳐 가졌습니다.
네.
이 자리는 각, 각 농민단체의 대표와 그 농업계 그리고 귀농 귀촌한 분, 또 소비자 단체의 에서 추천된 분까지 모여서 활동을 했고요. 아, 여기에서 어, 시민 준비단을 조직을 해서 이 준비단이 전권을 가지고 어, 어, 저 혁신발전위원회를 구성을 하자라고 결정을 되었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시민준비단이 위촉되었습니다.
네.
이들은 어, 십삼 회의 토론을 거쳐 조례안을 만들었고, 위원 추천과 공모를 거쳐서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 날 출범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참 너무 당연한 부분이지만 위원회를 통해서 농업인들이 농정의 주인공으로서 함께 한다는 점이 참 큰 의미를 갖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동안의 농정은 공무원과 그 일부 농민의 의견으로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다양한 위치의 농민이 의견을 모아서 정책을 펼 수 있어 농민과 행정 간의 신뢰가 쌓이고 예산을 효율적으로 집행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그, 그 농민들이, 음, 뭐 농민뿐 아니겠죠. 뭐 저기 일단 일반 시민들도 어, 그 정책에 대해서 좀 불평불만 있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실질적으로는 뭐 잘못한 게 아니더라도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이러한 그 토론이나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 자신이 좀 오해했던 부분을 해소시킬 수도 있고, 어, 오히려 그 농정을 행하는 그 공무원들과 아, 농민 간에 더 우의가 돈독해지고 어, 신뢰가 쌓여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위원회가 출범한 지 이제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그동안의 성과도 궁금합니다.
작년에 이제 칠월에 출범을 해서 겨우 조직을 이제 이렇게 구성을 하였고, 이러한 관계로 작년에는 특별히 한 사업은 그 주민참여 예산제 부분에서 농어민이 농어민 농업 부분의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 토론회를 가져가지고 주민참여 예산 중에서 농정 부분에서 삼십사억을 어, 배정을 받아가지고 어, 지금 사업을 거의 다 추진하고 일부는 뭐 추진 중이고 사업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떠한 사업에 대해서는 그 농민들의 그 선호도가 떨어지고 그 이러한 사업은 좀 일몰 처리를 해서 행정력 낭비도 이렇게 막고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네. 네, 또 올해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할 계획이셨잖아요. 네, 올해는 또 코로나 사태로 연기된 부분들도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올해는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연초부터 사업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집중적으로 제대로 활동을 하려고 <laughs> 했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동안 사업이 중단되거나 그 또 연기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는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어 우선 그 내년도의 그 농정 예산에 대한 의견을 내야 되고, 또는 그 이 금년도 농정에 대한 평가를 해서 그 결과물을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금년도에 추후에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코로나 사태로 연기된 부분은 내년 편성 때 좀 반영이 되도록 애를 쓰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
아, 코로나 사태로 중단된 부분을 하반기에 할 수 있으면 다 해야 되고, 일단 내년도 예산을 우리 그 혁신발전회의 역할이 예산을 편성을 할 때 의견을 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이러한 사업에 이렇게 투자를 해서 농정을 좀 펼쳐주십시오라는 그 의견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당연히 이제 할 거고요. 금년도 상반기에 하다가 좀 중단된 부분도 하반기에 코로나 사태가 좀 안정이 되면은 어, 계속 할 계획이고요. 어, 또 금년도 음, 농정에 대한 그 평가를 하겠다. 아, 이것이 올 금년도 계획이라는 말씀입니다.
네. 네, 또 최근에는 주요 농업기관과의 간담회도 진행됐다고 하죠.
음.
이 농업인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또 각 기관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는 의미, 의미 있는 자리였을 것 같은데요. 좀 어땠습니까?
지난 오일 날이었습니다. 서산 지역의 농산물 품질관리원하고 농어촌공사하고 서, 어, 서산에 있는 농협중앙회 서산시 지부 이렇게 삼 개 기관의 기관장님과 실무자들이 예, 초청을 하고 실무자들을 초청을 하고 우리 혁신발전위원들이 모여서 어, 두 시간 동안 토론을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실무자들이 각 기관의 그 사업에 대한 설명을 했고, 설명이 끝난 뒤로는 우리 의원들이 그 질문과 건의를 하였습니다.
네. 네, 또 구체적으로 농업 현장에서 어떤 의견들을 좀 개진을 했는지도 궁금한데요. 어떠셨습니까?
그 서산 지역에 이제 대호만이라는 큰 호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물이 해마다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산호 물을 삽교천을 경과해서 대호호로 이렇게 넘겨주는 수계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이게 언제 공사가 준공될 것인가 하는 그런 그 질문이 있었고요. 또 그 주민과 약간 갈등이 있는 사안인데 저수지 위에 그 태양광 설치 작업을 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그 질문, 그리고 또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이제 해당되는 것인데 요즘이 공익형 직불금을 신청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문제, 또 농협은 그 취약계층의 농촌 일손 돕기를 해주는 게 있습니다.
네.
또 농기계로 어, 일을 해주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어, 질의와 답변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서 의견을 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서산에서는 농어민 참여 예산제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농업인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이나 또 정책 제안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예, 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작년에 이제 아, 일차적으로 한번 해봤고요. 작년에 해봤던 그 경험을 살려서 올해는 더 내실 있고, 어, 또 농민이 어, 어느 쪽에 어느 어떠한 사업을 필요로 하는가를 더 섬세하게 살펴가지고 어, 체계 있게 그 역할을 해서 더 많은 예산이 농정 예산으로 편입되도록 노력을 하고, 그 예산이 실질적으로 농민들한테 아주 요긴하게 필요한 사업에 어, 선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농업농촌혁신발전위원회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또 각오도 궁금합니다.
예, 이제 농민의 이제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그 농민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위원회를 그 구성을 할 때 대농만 한 것이 아니고 비율을 잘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대농, 또 중소농, 청년농, 또 여성, 그리고 귀농 귀촌으로 오신 분들, 이러한 분들을 적정한 비율로 이렇게 배분을 했던 거는 그분들의 위치에서 그분들이 어, 듣고 느끼는 부분을 농정에 반영을 해야 되겠다, 이러한 그 생각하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각자 자기 위치에서 그 농, 필요로 하는 농정에 대한 구상들을 하고 있고 또 들어 취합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부분을 어, 모아서 토론을, 토론을 해서 꼭 필요한 사업을 어, 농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또 행정에 바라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들을 좀 행정 쪽에서 해줬으면 하시는지.
예, 이제 우리가 아, 지금 어, 농업농촌 혁신발전위원회에서 이제 농업 부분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산림 부분과 서산에 이제 어촌도 있거든요.
네.
어업 부분까지도 이제 같이 한번 아우르자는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네.
아, 지금도 이제 서산시에서의 그 우리에 대한 지원은 뭐 잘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상호 협력해 나간다면은 시민이나 또 이런 타지의 그 농민들도 호감을 가질 수 있는 이러한 사업이 이제 전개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공무원들이 또 어찌 보면은 이러한 그, 어, 좀 간섭하는 그런 단체가 생기지 않나라는 그런 우려도 가질 수 있으시겠습니다만, 어, 그런 그 걱정은 뭐 하시지 말고 서로 소통을 하면서 어, 나아간다면 오히려 그 불편했던 민원 사항을 그 혁신발전위원회가 또 울타리 노릇도 해주는 이런 긍정적인 부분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위원회가 농민들과 또 행정 사이에 소통을 하면서 또 울타리 역할을 해주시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뭐 제가 뭐 드릴 말씀이 뭐 있겠습니까만, 그 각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어떠한 정책이나 이런 부분이 어, 불평이, 불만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소통과 또 동참을 해보면은 그 속에서 그분들의 어려움도 느낄 수가 있고 또 동참을 하면서 내 의견을 그쪽에서 성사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집에서 또는 뭐 자기들 친구들끼리 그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어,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라든지 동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활발히 활동을 하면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의견은 뭐 정책에 위반될 수 있도록 하고 내가 또 오해하고 있던 부분은 그런 오해를 풀 수 있는 그 어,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동참과 동참을 좀 해서 소통을 많이 가져서 밝은 사회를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통과 동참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터놓고 얘기하면서 좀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게 노력을 하자, 네. 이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조상일 서산시 농업농촌 혁신발전위원장님 모시고 우리 지역 농업 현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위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사람이 먹고 사는 게 우선인데 먹거리를 생산해내는 산업, 농업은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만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참 코로나십구까지 농민들을 덮치면서 근심 걱정이 더 늘었는데요. 네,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농업 현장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